네.
아니, 같은 전라도인데 이렇게. 그러면 구십사 회 때도 아까 오고 싶다고 했는데 지난 토요일 날 달빛 콘서트 보신 분들 그 아홉 명인가 열 명 왔는데 오늘이 더 낫죠? 뭘 비싸게 출연료 많이 줄 게 아니고 혼자 내년에 혼자 단독 콘서트 합시다.
아, 역시 남원이여라. 감사합니다. 네.
여기 앞에 계신 분이 시장님이고 넥타이, 빨간 넥타이 매신 분이 제전위원장님이신데 약속을 좀 받아놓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우리 예산 항상 부족하는데 예산 좀 줄여서 내년에는 송가인 단독 콘서트로 춘향제를 빛내면 어떨까?
아, 좋습니다. 네. 네. 아, 좋습니다. 남원에는 그냥 무슨 일이 있더라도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장님! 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 송가인 씨가 오늘 특별히 노래만 하시는 게 아니고 폐막식에 같이 참석을 하시겠다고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의 동의가 있으면 앵콜곡을 한 곡 듣고 폐막식까지 참석하는 걸로. 여러분 돌아 여러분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. 끝까지 또 끝에 폐막식하고 노래를 한 곡 더 할 수도 있거든요.